삼킴장애란 무엇일까요? 삼킴장애를 진단받았을 땐 어떻게 대처해야 할까요? 잘 모르시겠다고요? 그럼 저희와 함께 알아봅시다. 삼킴장애의 증상과 대처법. 입술 뺨 운동 첫 번째입니다. 2와 5를 반복해주세요. 입술 뺨 운동 두 번째입니다. 서랍자를 입술로 물고 1초간 유지해주세요. 혹시 서랍자가 없으시다면 아이스크림 막대를 사용하여도 됩니다. 입술 뺨 운동 세 번째입니다. 뺨을 부풀리고 좌우로 움직여주세요. 다음으로는 혀 운동인데요. 첫 번째로 혀를 앞으로 쭉 내밀어주세요. 두 번째, 혀를 좌우로 움직여주세요. 세 번째, 혀를 위아래로 움직여주세요. 네 번째, 혀 끝으로 서랍자를 앞으로 쭉 밀어주세요. 다섯 번째, 위로 서랍자를 밀어주세요. 마지막으로 좌우로 서랍자를 밀어주면 된답니다. 다음으로는 쉐이커 운동에 대해 알아볼까요? 머리 들기 운동입니다. 먼저 바닥에 어깨를 붙인 후 머리만 들어서 발끝을 봐주세요. 이렇게 30회를 같은 속도로 반복합니다. 이제 머리를 들고 유지를 해줄 건데요. 먼저 머리를 들고 1분간 유지합니다. 1분이 지나고 나면 머리를 바닥에 대고 충분히 휴식해주세요. 이렇게 3회 반복해주시면 된답니다. 이 운동은 목에 무리가 갈 수 있으니 경추 손상 환자분들은 삼가해주세요. 왼쪽 사진처럼 어깨를 바닥에서 띄우면 안 되고 어깨를 바닥에 붙인 오른쪽 사진과 같은 자세를 유지해주셔야 한답니다. 본 영상은 동명대학교 언어치료청각학과 TU-리빙랩 영앤스마트팀에서 제작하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